뭐 브로콜리도 있고 한라봉도 있고.
저는 좀 저의 옷 색깔에 맞는 이 한라봉.
한라봉, 아, 오늘 한라봉 의상 입고 오셨는데요. 한라봉 뜯어주시죠.
리포의 자연주의.
리포의 자연주의. 준열 씨가 그걸 이렇게 들고 계시니까 광고의 한 장면 같아요. 지금 의상도 그렇고 자연주의.
리포의 자연주의.
한라봉 영농 후계자.
그죠?
<laughs>
스틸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류준열 씨, 제가 듣기로는 자연과 동물을 사랑하는 우리 임순례 감독님 덕분에 배우분들과 스태프분들 모두가 동화되셨다고 들었어요. 그 얘기 좀 해주세요.
진짜 좀 신기한 현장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겨울에는 추위랑 싸우듯이 여름에는 이제 더위도 있지만 벌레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특히 또 시골이다 보니까 더 이렇게 접하기가 쉬운데 평소에 보지 못했던 그런 벌레들 만약에 다른 현장이었으면은 그 스태프분들이 막 그 살충제로 막 죽이기도 하고 쫓기도 하고 막 되게 힘들었을 텐데 같이 촬영했던 것 같아요. 그 We are together, 네, We are the world 이렇게 해가지고 다 같이.
모든 생명을 소중히.
촬영할 때 그 이제 집 안이 이제 협소하니까 이제 모니터 이제 감독님은 바깥에 계시잖아요.
네.
그래서 안쪽에서 이제 스태프들이 뭐 박수 소리가 이제 막 이렇게 딱 난다. 그러면은 감독님이 지금 뭐 한 거야? 벌레 죽인 거 아니야? <laughs> 죽이지 마.
오, 그 소리만 듣고도.
<laughs>
벌레 죽이면 촬영 오늘 안 해.
오!
촬영 접어.
그래서 다들 이렇게 바깥으로 내보내려고 막
정말 그 보조
이제 송충이를 아무렇지도 않게 잡아 떼는 그거였는데 그 한 3층 한 되는 높이 정도 건물에서 이제 촬영을 하는데요. 그걸 제가 땅에 이렇게 버리는 거였어요. <laughs> 네, 그리고 던지고 이제 보니까 막 스태프들이 막 분주한 거예요.
영화에서, 예?
막 그래서 야야 와 와 와 이러면서 막 밑에 막 가고 막 그래서 어딨어 어딨어 막 이래. 그래서 뭐야 지금 송충이 찾는 거야? 그랬더니 밑에 모포를 깔아놓고 <laughs> 정말 구출을 해서 네, 다 촬영에 이제 같이 함께했던 송충이들은 다 자연으로 돌아갔어요.
송충이를 진짜 와, 모든
그 정도로. <laughs>
진짜 자연을 사랑하는 영화입니다. 리틀.